샬롬. 네, 사월 일일입니다. 사월 시작되었고 또 부활, 어제 부활주일이었죠? 부활의 계절입니다. 음, 우리 봄 보면서 어, 기온에 참 어, 앙상한 가지, 뭐 겉으로 보기에는 죽은 것 같지만 따뜻한 봄 햇살, 이 따뜻함과 더불어서 주님의 그 시간표 계획 속에서, 그쵸? 또 새싹이 돋고 아름다운 꽃들이 지금 피기 시작합니다. 그래요. 어, 생명은 있습니다. 때로는 고난 속에서 죽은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 있지만요. 그쵸? 생명은 있는 거예요. 피는 겁니다. 자연 만물도 이렇게 주님의 이 계획 속에서, 말씀 속에서 꽃 피고 열매 맺고 하는데 우리도, 우리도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참 우리 인생은 <laughs> 사람이라서 그런데 지혜로만 한없이 <laughs> 한없이 지혜로울 수 있고, 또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여 반대로 하면 한없이 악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 따라서 한없이 지혜롭고 한없이 풍성하고 한없이 사랑 넘치고 축복의 사람, 부활의 신앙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아침 우리 들숨 날숨 쉬면서 우리 마음을 주님께 집중합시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자, 우리 호흡에 집중해 봅시다. 예, 숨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에 집중해 봅시다. 네, 느껴지시죠? 호흡에 다 내려놓고 이 호흡에만 집중합니다. 지금 현재에만 집중합니다. 아멘. 네, 이렇게 우리가 좀 호흡에 집중하면서 나를 내려놓고 그리고 주님에게 현재 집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아멘. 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아멘. 어, 지금 모세가요, 백성들을 향하여서 말하는 거죠. 그렇죠? 어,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 이제 모세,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거죠. 여기는 전제 조건이 하나 있죠. 모세와 같은 선지자. 모세가 죽을 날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죽고 나면은 모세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예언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를, 모세를 대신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대언자, 예언자를 하나 세워줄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호렙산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호렙산에 임재하셨죠. 그렇죠? 임재하셔가지고 말씀하셨던 때가 있습니다. 불 가운데 임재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죽을 것 같았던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말고를 떠나서 그 하나님의 임재와 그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감당이 안 되고요. 그 말씀이 감당이 안 돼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왜, 왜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죽을 것 같을까요? 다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의로우신 분이에요. 우리 죄인이요. 죄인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 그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거는요, 그 말의 자체를 넘어가는 거예요. 죽을 것만 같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의로운 하나님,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분 앞에 우리가 설 수가 없어요. 나아갈 수가 없어요. 왜요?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요. 그분은 죄 하나라도 허락하지 않아요. 의로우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요. 하나님 앞에 죄인된 모습으로 나가면 바로 죽는 거예요. 바로 죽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아주 쉽게 생각해요. 그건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절대로 불가능해요. 하나님께서 호렙산에 임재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도저히 하나님 말씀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대언자 모세를 세워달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아시는 거죠. 어, 너희들 말이 옳도다. 너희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들을 수 없다라는 거죠.
사실은 이 하나님 이런 분이에요. 그래서 대언자가 필요했던 것이고요. 모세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 그 구약 시대에는요, 무서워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뭐 그냥 두려워서 그냥 자체 하나님을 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기적 중에 기적이 뭔가 아니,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예수님으로 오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수 있다는 것, 육체적으로 대면하여 볼 수 있다는 것, 이거는 엄청난 기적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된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된 거죠. 예수님 때문에 우리 죄인들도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은혜가 있는 거예요. 십자가 부활 사건이 대단한 겁니다. 십자가 부활 사건이 없었으면은요, 하나님께 감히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목사 설교 못해요. 예배 인도 못해요. 제가, 제, 제가 같은 죄인이 어떻게 예배를 인도해요? 큰일 납니다. 죽습니다. 그런데 예배 인도하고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이유 단 하나, 예수님 때문에. 그 공로, 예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서 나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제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것이고요, 예배를 인도할 수 있었던 것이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우리는 이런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모세 시대는, 율법의 시대는요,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은혜의 시대, 복음의 시대, 이 시대 우리 하나님을 그 시대보다 더 많이 잘 아는 거죠. 축복의 시대입니다. 그러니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면서요, 우리 하나님께 나가고 예배하는 이 놀라운 은혜 특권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걸 못 누려요. 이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습게 생각하는 거예요. 안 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특권이에요. 우리가 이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이 특권을 누리고 말씀 듣는 특권을 우리가 잘 누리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룩한 사람으로서, 말씀의 능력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압니다. 그래서 십팔 절이죠. 내가 그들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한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이렇게 이제는 선지 하나 세워서 하나님께서 그의 입에 하나님 말씀을 두고 그가 하나님 말씀을 전할 것이요, 너희들은 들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을 것이다. 듣지 않을 날에는 벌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언자는요, 대언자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말하고 싶다고 해서 어? 예언자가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날 그래요. 저도 참 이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 참 회개할 수밖에 없는 게, 설교를 잘하려고 하면 안 돼요. 하, 참. 저도 가끔 이런 유혹 받아요. 아니, 유혹 많이 받아요. 설교를 잘하고 싶은 유혹. 아니, 삐. 설교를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게 중요한 거죠. 하나님 말씀을 대언해야 되는 거예요. 참 우리 목사들이 막 진짜 가슴을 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만일 어떤 선지자인 음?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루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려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할, 에, 어, 성취할 함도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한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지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그래, 우리에게 묻는 질문이죠. 그죠? 그러면 그 저 말한 선지자의 말이 진짜 하나님 말씀인지 아닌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방법은요, 그 말씀이 성취되면은, 그 말씀이 성취되어서 일어나면은 진짜 하나님 말씀이다, 하나님의 예언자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게 결과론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지금 당장은 사실 좀 의문이 갈 뿐, 긴지 아닌지는 분별은, 어, 정확한 분별은 내리기 어렵습니다만, 그런데 들으면 알 수는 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는 지금 이 하나님 말씀에 이 성경 주어졌기 때문에 그 말씀 비추어서 보면은요, 이 말이 인간의 말인지 하나님 말씀인지 좀 분별은 갑니다. 근데 성취되어야 하는 거죠. 이렇게 목사는요, 하나님 말씀을 대언해야 되는 것입니다. 설교 잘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귀에 듣기 좋은 소리, 축복의 소리, 막 아멘, 할렐루야, 듣기 좋은 소리 잘 될 것이다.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고 들어야 됩니다. 이게 축복이에요. 안 그러면 망해요. 망해요. 내 영혼을 죽이는 거예요. 내 영혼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의 설교를 잘못 듣고 잘못된 설교를 듣고요, 잘못된 신앙을 가진 우리는 내 인생 망하면 돼요? 안, 안 되잖아요. 그렇죠? 부탁드립니다. 저를 위하여서요. 문 목사가, 문 목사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 중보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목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부활주일 보내며 이게 또 사월 일일 월요일 주님 앞에 우리가 이 기도를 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리고 목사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로 그 부활로 우리가 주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예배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율법의 시대, 구약의 시대에는 감히 감히 나갈 수 없었습니다. 모세 대언자 없었으면 불가능했습니다. 주여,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하나님을 잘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이 은혜 시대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성경을 통하여 보고 읽고 듣고 묵상하고 알아서 그 말씀대로 잘 살아가는 주의 귀한 자녀들, 축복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